안녕하세요. 김은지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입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으로부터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입니다. 2022년 1월의 시작, 데살로니가 전서 함께 말씀을 보려고 하는데요. 토요일에 목사님께서 단체 문자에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 신약 성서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바울 서신이고요. 초대교회의 신앙과 열정을 가깝게 만나볼 수 있는 책이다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그 신앙과 열정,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이 신앙과 열정, 어떤 신앙과 어떤 열정을 볼 수 있을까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3주간에 걸쳐서 개척한 교회로 알려져 있고요. 그 야손으로부터 그 가정교회를 이루어서 만들어진 그런 교회입니다. 가장 심한 박해를 받았던 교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잡혀가서 몽둥이로 맞고 나서 감옥에 갇혀 있다가 나왔던 그런 이제 기록도 있고요. 그런 시대 상황 속에 그 교회가 개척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말씀으로도 같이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도 그들의 신앙과 어떤 열정을 볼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과 그리고 우리의 열정이 드러나는 곳은 결국 교회도 그렇지만 결국엔 우리의 삶의 자리, 내가 속한 자리에서 이 신앙과 이 믿음과 이 열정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이 신앙과 열정 어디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함께 6절 볼게요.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이들이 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삶 속에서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 그들의 그 베이스, 그들의 본이 되는, 그들의 밑거름이 되는 것은 그 환경 속에서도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시는 그 기쁨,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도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그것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일의 기쁨으로 그 매일의 말씀을 받아들이니 이것을 통하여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모두 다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본받는 이라는 원어를 보니까 모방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방은요, 어떤 정해져 있는 그림을 보고 똑같이 따라 그리죠. 예를 들면 모방은 똑같이 따라가는 거잖아요. 본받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매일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삶을 본받아 따라가는 삶. 그들은요, 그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매일의 말씀 속에 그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그 신앙과 열정은 그 모방자였습니다. 어떤 모방이었을까요? 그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거라는 믿음, 그 믿음 때문에 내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자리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 속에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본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이 7절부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으로부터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보여진 모습들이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삶의 자리에서 그들이 보여줬던 모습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자리에서 그 예수님처럼 살아갔던 그 모습이 모든 이들에게 퍼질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송구영신 예배 때 목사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양떼를 먹여라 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 우리의 초장도 좀 살펴봐야 되겠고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를 고민해보는 것, 결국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그 삶의 자리에서 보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어떤 기쁨이 있으신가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나에게 주신 가정, 또 나에게 주신 친구, 그리고 내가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 그것들로 하여금 오늘 나에게 이러한 기쁨이 있었다라는 것 묵상하신 다음에 그 묵상한 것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람들처럼 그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기쁨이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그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히 나에게 주시는 기쁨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기쁨으로 이 말씀을 본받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나의 믿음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우리가 그 힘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